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된 거죠. 그 다음에 6번 마찰이 없는 빗면 위의 높이에서 높이 5m에서 얘를 이렇게 뒀더니 이만큼 올라갔다가 다시 뒤로 이만큼 빠졌어요. 그랬을 때 얘를 2m 높이에서 이런 식으로 떨어뜨리면은 마찰면 얼마를 갈까를 계산하는 문제죠. 그러면 여기 P일 때 총 이만큼 7m를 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뒤로 3m를 간 거죠. 그러면 Q일 때는 얼마가 되냐면 지금 높이가 5죠. 위치 에너지가 5만큼이죠. 얘는 5만큼이고 얘는 2만큼이죠. 그럼 여기 X라고 하고 비례식을 세우면 7 플러스 3이니까 10대 X는 5대 5대 2가 되겠죠? 그러면 5x는 20. 그러면 x는 4. 그래서 총 4m 이동하게 되겠죠? 자, 그럼 여기서 역학적 전환과 보존 다 마치겠습니다.